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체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각종 아름다운 나무와 생명나무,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가운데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는 네가 마음껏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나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하나님은 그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아담은 그 여자를 하와라 불렀고 둘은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에덴 동산은 그야말로 평화와 기쁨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 있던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느냐? 하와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선악과는 만지지도 먹지도 말라 하셨다. 먹으면 죽을 것이다.
뱀은 거짓말로 유혹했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하와는 선악과를 보고 먹음직스럽게 여겨 그 열매를 따먹고 아담에게도 주어 함께 먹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자신들이 벌거벗은 것을 깨닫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찾으시자 아담과 하와는 숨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먹지 말라 한 열매를 먹었느냐? 아담은 하와를, 하와는 뱀을 탓했습니다. 하나님은 뱀에게 저주를 내리시고 하와에게는 해산의 고통을, 아담에게는 땅을 경작하며 땀 흘려야 할 수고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 가죽옷을 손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에덴 동산에 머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동산 밖으로 내보내시고 생명나무에 이르지 못하도록 동산 동쪽에 그룹 천사와 불타는 칼을 두셨습니다. 이렇게 인류의 첫 번째 죄와 타락으로 에덴의 평화는 깨졌습니다.